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부인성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어, 저번에 어저께였나? 어, 이 일 전에 제가 그 안타까운 소식에 예, 관련돼서 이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유튜브 채널 채널 코너 개편이 있는데요. 예, 너무 자주 바뀌죠? 어쩔 수 없어요. 오, 원래 바뀐 게 아닌데, 예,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합니다. 자꾸 이거 하나씩 바꿔요. 사월 이십일날 개통하고요. 예, 모카랑 즐거운 개인생, 모두의 게임, 극한 알바, 제오인격, 홍심투 홍심, 부산, 아니, 버스 노선 백과사, 백과사전, 출사표는 임시 개방 처리되었고요. 예, 이유는 휴대폰 화면에 액정이 나가서 더 이상 방송이 불가하는 라는 저희 판단하에서 임시 개방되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돼서 죄송합니다. 대신 이거의 개방이, 이, 이게 개방이 되면서 이걸 대체하는 코너가 생겼습니다. 바로 부산 시내버스 탑쇼. 이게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컴퓨터를 하잖아요. 거기서 파워포인트를 막 작성을 할 거예요. 칠십삼 나무위키랑 협찬을, 나무위키에서 꺼내 약간 쓸 건데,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일 부산 시내버스 노선 중에서 제일 가장 긴 킬로미터 수가 제일 가장 긴 노선, 아주 탑 십이부터 제일 십구, 팔십, 육오, 사삼, 이, 일 해가지고 설명을 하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더 쫄깃하죠? 네. 그 저번에 있던 대중교통 설명에도 어저께 부활을 시켜가지고 거의 부활이라 봐야죠. 유령 코너라는데 제가 부, 무션 코너로 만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 코너는, 이거는 이 코너에 대체합니다. 그런데 이 코너 막, 만약 이 코너가 다시 방송한다 해도 얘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예. 계획상으로는 이거를 얘가 만약에 된다 해도 얘는 개, 없어진 게 아니고 계속 쭉 이어가는 거예요. 그냥 아예 신설이 신설. 예. 그나마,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게 짜는 게 이거예요. 처음 이걸 대체한 게 다 짜는 게 이거예요. 네, 이렇게 모습을 보여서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저희 코너 개편위원회에서도 더욱 신경 쓰면서, 예, 여러분과 즐거운, 즐겁게 볼 수, 즐겁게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다고 고맙습니다. 음, 그러하고.